그래서 지금부터는 집중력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능이 좋은 사람들의 특징을 제가 간단히 읽어드릴게요. 지능이 좋은 사람들은 어휘력이 뛰어나다. 이거는 관념어나 아니면 추상어에 대해서 굉장히 정교하게 쓰는 능력들이 뛰어나더라고요. 지능이 좋은 사람들은. 그리고 단기 기억력이 뛰어나다. 집중력이 좋아서 정보가 일단 적재적소에 이제 저장이 되고 또 정확하게 저장이 되는 걸 말하겠죠. 그리고 공간 지각력이 뛰어나다. 웩슬러 5판을 보면요. 이번에 조금 특이했던 게 시공간 쪽이 따로 이제 분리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공간 지각력이 머리로 생각하는 어떤 도형에 대한 감각들이 뛰어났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실질적으로 분할선을 그어본다든지 아니면은 보조선을 그어본다든지 아니면 어떤 도형을 풀 때 발상의 전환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문제 해결력이 뛰어나다. 과제 집착력이나 인내력, 끈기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되고요. 사회 현상을 굉장히 보편적으로 잘 이해를 하고요. 그리고 눈치가 굉장히 빨라요. 그리고 암산력, 연산력이 뛰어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능이 좋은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어휘력 같은 경우에는 책을 많이 읽으면서 어휘 공부를 어느 정도 따로 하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책을 읽는 거로도 어휘력이 좋아지는데 어휘 공부를 따로 하면 매우 효과적으로 좋아져요.
어휘 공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냥 어휘책을 보면 되죠.
요즘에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예.
좋은 어휘책들이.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가는 방법이 나쁜 게 아니에요.
네.
자연스럽게 가는 방법은 자연스럽게 가시고요.
네.
거기에 플러스 효율적인 방법을 같이 써주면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어휘력 책을 이렇게 읽으면서 이렇게.
예. 단기 기억력도 따로 개발하지 않아도 뭐 수업 시간을 통해 좋아지거든요.
네.
근데 단기 기억력을 도와주는 여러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걸 좀 같이 해주면 매우 효과적으로 좋아져요. 모든 것들이 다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가만둬도 좋아지는데 효과적인 방법을 쓰면 더 많이 좋아져요. 그렇다는 얘기는 적은 시간에 적은 노력을 투입하고 효과가 아주 좋아지기 때문에 아이의 만족감이 굉장히 커지는 거거든요. 과거에 이런 방법을 몰랐을 때는 그냥 자연스럽게 운에 맡길 수밖에 없었다면 이제는 방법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그 방법을 통한다면은 우리 아이들은 굉장히 좋아질 수가 있어서 저희 방송을 통해서 비용을 가장 안 들이고 그런 방법들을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이제 집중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오래 책상에 앉아 있어도 결과로 연결되지 못하는 아이들이 집중력이 좀 떨어진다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고요. 주의 산만한 아이들의 특징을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아이들이 있을까요?
주의가 산만한 아이들은 머리가 산만하거나 아니면 몸이 산만한 아이인데요.
네.
몸이 산만한 아이는 눈에 금방 띄어요. 그러니까 안절부절 못하고 막 떠들고, 너희 가볍고 공부만 하려고 그러면 냉장고로 뛰어가고 여기저기 간섭을 하고 손을 어디다 둘 줄 모르고요.
엉덩이도 가볍고, 네. 벨만 울리면 튀어나오고, 그죠?
손을 자꾸 움직여요.
아,
그 다음에 눈도 자꾸 움직이고 머리도 자꾸 움직이고.
네.
그래서 그 어머니들, 우리 아이가 이제 집중력이 안 좋다고 하면 집중력이 안 좋은 이유는 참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래도 대체적으로 가장 큰 이유는 유전이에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집중력이 안 좋으면 엄마나 아빠를 좀 보시면 돼요. 집중력이 나도 좋은지 안 좋은지. 둘 다 안 좋으면 아이가 집중력이 좋을 가능성은 별로 없어요.
네. 집중력 좀 나아지나요? 시간이 지나면?
집중력이 좀 나아지긴 하는데요.
네.
기본적으로 이성으로 집중을 커버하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나아지는 건 아니고요.
네. 네.
좀 이러면 안 된다라는 도덕성으로 그걸 참는 거지 그게 자체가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많이.
절제, 네.
근데 어느 정도 개발이 되긴 하는데 어른들 보면 집중력이 이제 안 좋은 어른들 보면 내가 집중력이 좋은지 안 좋은지 어머니들 좀 판단을 한번 해보시면 이런 거예요. 운전을 하는데 길이 막히고 있으면 굉장히 불쾌하거나 답답함을 느낀다.
음.
그래서 집중력이 안 좋은 거예요. 그냥 길이 막히면 막히나 보다 그래야 되는데 그냥 굉장히 불편해요.
네.
그리고 초조해하고 아니면 그 앞차를 추월하지 않으면 못 견디겠는 거죠.
음.
이거 집중력에 문제가 있는 거죠. 과잉행동장애. 그 다음에 음식이 늦게 나왔을 때 불평하는 경우. 그 다음에 줄을 서 있는데 자꾸 앞줄에 사람이 얼만큼 줄었는지 이렇게 확인하려고 하는 거. 이게 이제 자기 통제력이 없는 경우거든요. 그 다음에 물건을 자꾸 어디다 두고 나오는 경우. 그 다음에 스케줄 자꾸 까먹거나 깜빡깜빡 하는 경우.
아, 네.
이거는 이제 머리가 산만한 경우고 뭔가 행동이 크면 몸이 산만한 아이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술자리나 밥 먹을 때 여러 사람하고 얘기하는 사람들. 이 사람하고도 얘기하고 이 사람하고도 얘기하고 누가 새로 오면 또 인사하고. 그러니까 앞에 있는 사람하고 조용히 얘기하는 게 아니고 굉장히 많은 사람하고 얘기하는 게 사교적으로 보이는데 그 집중이 혼란스러운 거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집중이라는 건 뭐냐 하면 내가 선택한 것에 대한 능동적 집중을 말해요. 즉 다시 말하면 지금부터 단어를 외워야지 하면은 단어만 외워야 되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집중력이 좋은 아이들은 원하는 것을 원하는 시간에 수행을 하는 능력이 있고요.
음.
집중력이 안 좋은 친구는 정보가 많이 들어오거나 안 들어오는 거예요. 즉 선택한 단어 정보가 들어와야 되는데 저기 냉장고 속에 있는 아이스크림 정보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어 공부하다 보면 아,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이 생각이 동시에 들어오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뭘 얘기하는데 선생님의 넥타이가 예뻐 보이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선생님의 수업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시각적으로 넥타이가 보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 수업 듣고 있는데 밖에서 오는 매미 소리가 들려요.
음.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선택했으면 그거 이외에 모든 정보를 차단하는 게 집중이 좋은 거고요. 즉시 차단할 수 있으면 빨리 좋고 오래 차단할 수 있으면 더 좋은 거예요.
그쵸.
시간이 지나야 차단이 되면은 개시장애, 시작은 잘했는데 오래 못 가면 지연장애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주의가 산만한 아이들은 1시간을 공부해도 실제로 공부하는 시간이 10분, 15분밖에 안 돼요. 나머지 시간에는 머리가 딴 데가 있다는 거죠.
아이고, 네.
그래서 집중력을 키워야지. 그래서 공부는 집중하는 시간의 총량이지 앉아있는 시간의 총량이 아니다.
아, 그럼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몇 시간 공부했냐 보다는 몇 시간 집중해서 뭘만큼 외웠냐 이걸 찾는 게 훨씬 더 중요하죠.
그러면, 네. 그게 맞는 말이죠. 네. 그러면 학생들마다 학년마다 혹은 연령마다 적정한 집중, 물론 이건 개인 능력 차이겠지만, 그래도 권장하실 만한 어떤 적정 집중 시간을 한번 말씀을 해주세요.
초등학교 1학년 정도라면 10분에서 20분 정도만 집중해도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정도면 10분에서 20분 정도만 집중해도 굉장히 집중력이 좋아요.
10분이요? 네. 의외로 짧네요. 네.
제가 초등학교 1학년 애들 국어 수업을 하고 있잖아요. 이게 한 10분 정도 지나고 나면 온통 아이들이 딴짓을 하기 시작을 해요. 너무 자연스러운 거예요.
<laughs> 네.
그러면 그때 박수 한번 3번 쳐주고 재밌는 얘기 해주시면 돼요.
직접 보고 계시니까. 네.
박수 3번 쳐주고 재밌는 얘기하고 집중을 연장하는 거예요.
<laughs>
그런 식으로 하고 아니면 뭐 한 다음에 뭐 좀 외우자. 또 그다음에 연장하고 이런 식으로 하지 않고 쭉 진도를 나가버리면 아이들은 이제 힘들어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 2학년 정도면 20, 30분. 그래서 6학년 정도 되는 아이들이 한 1시간까지 집중할 수 있고요.
네.
성인도 90분 이상을 집중하기 힘들어서 대학교 수업도 90분에서 끊어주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저는 가장 효율적인 집중 시간은 한 50분에 한 10분씩 쉬는 거, 6학년 이후 기준으로 했을 때 저도 그 정도 집중밖에 안 되더라고요.
네. 자, 우리 이제 집중력을 좀 배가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학습법을 말씀을 드릴게요. 그게 목표 학습법과 목차 학습법이 있습니다. 목표 학습법이라는 거는 50분간 공부할 내용을 미리 적어두고 각자 어느 정도 목표 달성을 했는지 스스로 점검하면서 공부하는 것을 말합니다.
저는 아이들한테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라고 제가 열심히, <laughs> 아이들한테 컨설팅할 때 너 진짜 열심히 해야 된다라고 하던가요?
절대 안 하시죠. 네. 아니, 한 번도 없으셨어요.
네, 저는 아이들한테 공부를 많이 하라고 그래요? 하지 말라고 그래요?
하지 말라고 그러세요.
저 공부 많이 하지 말라고 그럽니다. 되게 이상하죠? 교육 컨설턴트가 <laughs> 고3을 제외하고는 너무 열심히 공부하지 말라고 그래요. 왜? 우리 이거 오래 해야 되거든요. 지금의 열정으로 순간적으로 많이 하는 걸로 성적이 올라간 아이를 본 적이 없습니다. 물론 시험 볼 때 1, 2주 정도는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는 게 맞겠죠. 하지만 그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는 걸 1, 2년 동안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마라톤도 자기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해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네.
제가 중학교도 1등으로 졸업을 했고 고등학교도 1등으로 졸업했는데 저는 TV 보는 거를 너무 좋아했어요. 지금도 가장 좋아하는 게 전 TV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넷플릭스도 보고 그 지상파 3, 4서부터 시작해서 모든 그 VOD 월정액을 다 끊어놨고 요새 왓챠도 월정액 끊어놓고 보고 있어요. 네.
제 사무실에서부터 모든 제가 있는 곳에는 다 TV가 있거든요. 전 TV 보는 걸 너무 좋아해요.
네.
그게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그렇게 좋아했어요. 근데 제가 TV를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압박이 들어오잖아요. 너 공부는 다 했냐? 숙제는 했냐? 야, 그게 너무 불편한 거예요. TV를 어떻게 마음 편하게 볼 수는 없을까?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때 어머니한테 말씀을 드린 거죠. 저 TV 좀 마음 편하게 보면 안 되겠냐고. 그래서 <laughs> 예.
<laughs> 고등학생이?
그래서 그러면 그래서 대학 가겠냐?
네.
그러니까 어머니는 제가 TV를 보는 게 싫은 이유가 성적 떨어질까 봐 그런 거 아니겠느냐.
그쵸.
그렇다면 내가 전교 1등을 못하면 TV를 안 보고 전교 1등을 계속하면 TV를 봐도 되겠냐? 그러면 괜찮겠대요. 그래서 저는 TV를 보기 위해서 학교에서 굉장히 집중을 했고 TV를 보기 위해서 단위 시간당 집중력을 높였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TV도 보고 성적도 잘 받고 이 작업을 했기 때문에 전 고등학교 때 학습법을 연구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아, 네.
저한테는 TV와 성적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야 됐거든요. 그러니까 뭘 하나를 위해서 뭘 포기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TV 볼 시간을 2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10시간 공부했을 때 20% 효율을 내야 돼요. 8시간을 공부하고 10시간 효율을 내버리면 2시간은 전 TV를 봐도 되잖아요.
네.
근데 보통 애들이 10시간을 공부했는데 4시간 효율도 못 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쵸.
앉아있기만 하지만 딴짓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때 제가 개발해 놓은 방법이 목표학습법이고, 저는 이 방법을 아이들한테 컨설팅할 때 꼭 가르쳐줍니다.
네.
항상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저는 5분 노트라는 거를 갖고 있는데, 이거 아니면 아무 노트에 쓰셔도 돼요. 12시부터, 낮 12시부터 1시까지 공부한다 그러면 12시에 1분 정도 시간을 내서 지금부터 1시간 동안 할 게 뭔지를 써놓는 거예요. 지금부터 1시간 동안 20페이지 사회책을 읽는다. 그리고 문제를 푼다. 요거 쓰는데 얼마 안 걸리잖아요. 그리고 시작하고 푸는 거야. 그리고 45분 정도 안에 그걸 다 풀고 나서 딱 스톱워치를 누르거나 시간을 확인해요. 그리고 다 푼 시간 12시 47분 이렇게 적어놓는 거예요.
기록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면, 이런 식으로 안 했을 때 만약에 1시간에 30페이지를 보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공부하면 1시간에 40페이지, 50페이지를 봐요. 왜냐하면 집중을 굉장히 열심히 하는 거거든요. 그럼 이런 목표학습법을 통해서 적당한 긴장감을 주고 이 정도로 공부를 해버리면요, 50분을 공부하면 머리가 진짜 아파요.
네.
그러면 잠깐 쉬어주고 밖에 나가서 산책하고 물 한 잔 마시고 또 심호흡 가다듬고 지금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시간 몰입보다는 끊어주는 거네요.
예, 끊어주는 쪽으로 가고, 저는 뭐 50분이라고 그랬는데 45분쯤 끊어요.
아, 네.
그 다음에 조금 이따 얘기한 이제 목차학습법을 그때 쓰게 되는데, 그래서 전반적으로 앉아있는 총시간보다 집중하고 이완하면서 내 머릿속에 들어간 총시간을 체크만 할 수 있다 그러면 불안해할 필요가 없어요. 즉, 오늘 내가 공부할 총량을 다 끝냈다면 나머지 시간에는 나한테 자유시간을 주는 거고, 오늘 공부하기로 한 총량을 끝냈다 그러면 성적은 거짓말하지 않고 딱 맞춰줘요.
<laughs> 네.
그러니까 많은 경우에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성적이 오르지 않는다? 열심히 한 것처럼 보였지만 열심히 안 했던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앉아서 늦게까지 있다고 다 열심히 한 게 아니고요. 학원을 간다고 열심히 하는 게 아니에요. 같은 학원에 갔어도 수업 시간에 집중을 해서 내 걸 만들어 오는 친구가 있고요. 그냥 딴짓하면서 멍하고 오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뭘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면밀하게 보셔야 될 거하고, 그걸 위해서 저는 모든 수업 시간에 테스트를 통해서 아이가 어떻게 얼만큼 가져갔는지를 체크를 하고, 혼자 할 때는 스스로 테스트를 하지 않으면 공부한 전체의 절반도 내 거가 안 되는 경우가 많고요. 공부하면서 이렇게 집중하고 계획하고 테스트하면 공부를 열 했을 때 7, 8개가 내게 되지만 그렇지 않으면 서너 개밖에 내게 되지 않아서 공부를 한 것처럼 보이지만 결과는 좋지 않습니다.
네. 굉장히 고강도 학습인 거죠. 그죠? 배우고 익히고 시험 보고.
예, 그래서 저는 TV를 보고, 예, 즐거운 TV를 보고.
아, 네. TV 보고까지. <laughs> 자기 좋아하는 일 하고.
근데 이게 이제 제가 대학교 때 또 느꼈던 건데요. 대학교 때 이제 친구들하고 모여가지고 영어 단어를 외우기로 한 거예요.
네.
하루에 이제 몇백 개씩 단어를 외우는데, 그 어떤 식으로 했냐면 하나 틀릴 때마다 그것 때문에 벌금을 내기로 한 거죠.
네.
그래서 처음에는 벌금이 한 몇만 원씩 거치는 거예요. 애들이 많이 틀려가지고.
우와, 네.
그래서 단어 끝나고 나면 그때 저녁 때 술판 벌어지고 그랬었는데, 어떤 친구들은 별로 안 틀리고 많이 틀리는 친구 많이 틀렸는데, 이 목표를 가지고 외우기 시작을 하니까 나중엔 거의 모든 친구들이 거의 틀리지 않고 영어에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일단 하루 종일 외우는 것도 좋지만 제한된 시간 내에 목표를 정하고 그때 외우는 식으로 공부를 하는 게 매우 효과가 좋았습니다.
다음 이제 목차학습법을 보겠습니다. 목차학습법은요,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보내는 단계고요. 중요한 내용을 아까 전에 45분 후에 잠시 끊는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때 중요한 내용들을 다 떠올려 보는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이제 목표 학습법을 쓸 때 그 노트에다가 목표를 적고 공부를 하면서요.
네.
공부를 할 때 중요한 목차를 간단하게 적기 시작을 합니다. 목차만 적어요. 내용은 적지 않고요. 그 다음에 45분 정도 집중을 하고 나서 그 목차를 보고 내용을 떠올리셔야 돼요.
떠올려 보는 거. 네.
그래서 저는 공부를 할 때 읽고 보고 떠올리고 말해보고 요거를 굉장히 반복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10분 지나고 나서 읽어보고 떠올리고 말해보고 또 10분 지나고 나서 읽고 보고 떠올리고 말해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머릿속에 계속 새김질을 하셔야 돼요. 그게 없이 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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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고 문제 풀고 문제 풀고 문제 풀고 덮으면 공부했다는 느낌이 있고 공부 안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뭔가 남긴 하거든요.
네.
근데 정확하게 서랍에 그 책을 넣듯이 서랍에 옷장에다가 그 옷을 개 놓듯이 정확하게 넣질 못하기 때문에 나중에 인출장애가 일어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읽고 덮고 떠올리고 말해보고 이런 식으로 목차를 적고 공부를 하다 보면 공부한 내용이 장기 기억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그 45분이 끝나고 나면 1시간 동안 공부한 거를 전부 다시 읽고 덮고 떠올리고 말해보기를 하는데 이때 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목차 이외에는. 저는 눈은 손보다 빠르다, 머리는 손보다 빠르다라고 하는데요. 쓰면서 공부하는 아이들은 머리를 쓸 시간에 손을 쓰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공부는 머리를 하고 기억도 머리를 하는 건데 손을 계속 쓴다는 거예요. 이거는 공부를 할 때 팔이 아픈 것보다 머리 아픈 게 훨씬 고통스러워요. 저는 수업 시간에 애들 보고 뭘 외우라고 그러면 애들이 머리 아프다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제가 뭐라고 그러죠? 머리가 아프면 머리가 좋아진다.
공부를 하고 있어. 네. 머리가 좋아진다.
네, 머리가 좋아지려면 반드시 머리가 아파야 돼요. 그러니까 근육이 커지려고 그러면 팔이 아파야 돼요.
그쵸?
팔이 아프지 않고 근육이 커질 수 있는 방법은 없고요. 폐활량이 좋아지려면 숨이 차야 돼요. 숨이 차지 않고 폐활량이 좋아질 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머리가 아픈 단계가 계속 지속이 되는데 처음에는 구구단도 머리가 아팠지만 지나고 나면 머리가 아프지 않고 어느 경우엔 두 자리 두 자리 곱셈이 머리가 아팠지만 조금 지나면 머리가 아프지 않아요. 세 자리 세 자리 곱셈도 어느 정도 지나고 나면 머리가 아프지 않거든요. 이제 그 정도는 익숙해진 거죠.
음.
그래서 깜지에다 대고 드립다 쓰는 경우에는 공부를 많이 했다는 느낌은 갖고 있지만 실제로 남아있는 건 별로 없고요. 읽고 덮고 떠올리고 말해보고. 제가 서울대학교 들어왔을 때 고등학교 때에 저희 반 아이들은 뭔가 계속 쓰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읽고 덮고 이렇게 떠올리고 사람이 없으면 진짜 말해보고 사람이 있으면 시끄러우니까 속으로 말하고 이렇게 하고 체크해보고 아니면 다시 덮고 떠올리고 말해보고 체크해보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요.
음.
제가 서울대학교 도서관에 오니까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저하고 비슷하게 가끔씩 책을 보다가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들고 있더라고요. 고등학교 때는 몰랐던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저만 그랬는데 자기도 모르게 그런 방식을 썼고 그런 방식을 대학교에서도 유지를 하더라는 거죠. 아, 그래서 이거는 보편적으로 많은 학생들이 쓰는 방법이구나. 근데 이 떠올리고 말할 때 머리가 좀 아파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한테 그때 실력이 올라가는 거니까 좀 꾸준히 해보자고 하거든요.
네.
오늘 방송 보는 학생들이 있다 그러면 제 방식대로 읽고 덮고 떠올리고 말해보고, 자, 이거 아까 목표학습법하고 목차학습법을 하는데 학원이 필요한가요? 과외가 필요한가요?
학원을 다니면서도 할 수 있고요. 혼자 할 수도 있고 인강을 들으면서도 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다만 이런 방법 두 가지, 오늘 목표학습법하고 목차학습법만 잘 써도, <laughs> 요거 두 개만 잘 써도 돈 1원도 더 안 들이고 성적이 굉장히 많이 올라갈 거라는 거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 컨설팅 경험 한번 말씀드릴게요. 학생 중에 한 명이 그냥 그 목표학습법이나 목차학습법을 알려줬을 때 잘 사용을 못해요, 처음부터는. 그래서 이제 그 5분 노트라는 걸 적게 하는데요. 처음에는 뭐 예를 들면은 9시에서 12시까지 국사 공부 이렇게 적더라고요. 근데 이 친구가 이제 공부력이 올라오고 습관이 잡히기 시작하면서 76에서 83페이지까지 정독, 그리고 5분 복습, 그리고 문제 풀고, 그리고 오답 체크. 이런 식으로 굉장히 디테일하게 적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성적이 급상승을 하더라고요.
이거는 뭐 이 방법을 썼는데 성적이 급상승을 하지 않은 경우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방법을 진짜 지금 이제 2월 다 돼가니까 지금부터 시작해서 2월, 3월, 4월 중간고사 볼 때까지 매일 안 써도 되고요. 최소한 일주일에 2, 3일만 이 방법대로 한다 하더라도 굉장히 성적이 올라가는데 정말 기적적으로 올라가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공부가 굉장히 쉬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저희 방송이 너무 길어요.
네.
다른 방송들 보면 뭐 40분도 안 하고 30분도 안 하는데 벌써 1시간이 지났거든요.
40분, 네.
그래서 너무 기니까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아서 사실 오늘 학습 유형도 하려고 그랬어요.
너무 재밌는 얘기가 남아있는데요.
예, 학습 유형. 그러니까 다음 주에 나가야 될 거 학습 유형도 하려고 그랬는데 저희 방송의 질을 위해서라도 이제 1시간 정도만 수업을 하고 어머니들도 2시간 다 듣게 하는 게 제가 좀 미안하더라고요.
네. 응? 네.
1시간 정도 수업을 들으시고 지금부터는 이제 질의응답도 하고 그다음에 다음 시간에 학습 유형, 어떤 내용이냐면요. 나의 학습 유형에 맞는 방식으로 공부한다. 아니다. 나의 학습 유형과 관계없이 공부한다. 자기의 유형을 알고 공부하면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다.
알고 공부하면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다.
그래서 학습 유형은 규범형, 행동형, 이상형, 탐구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내일 부모님들 다음 주에 부모님들 학습 유형도 제가 잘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 학습 유형도 잘 판단해서 유형에 맞는 공부는 어떻게 하는 건지 UNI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 이거 굉장히 유용할 테니까 다음 주에도 아이들과 함께 잘 설명 들으셨으면 하고요.